드릴, 드릴로 구멍을 내서 나무에다가 요 접목을 거기다 꽂는 거예요.
아, 이게 끝이에요?
예, 예. 더 간단하죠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접목법 알려주실 거예요?
아, 드릴 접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드릴 접목법이요?
예. 목공용 드릴, 저기 뭐 드릴로 해야 되겠고, 이거, 예.
목공용 드릴이요?
그, 그렇지 않으면은 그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살지를 않아요. 화상을 입어서 요, 요, 뭐 세포가 죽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 저기를 합, 처음에는 이렇게 반듯하게 들어가요, 그냥. 하고, 요, 뭐, 한, 한 삼십 도 정도 해갖고 다시 됐습니다.
깊이는 어느 정도 해야 돼요?
그러니까 요 정도 들어갔으니까요. 한 요 정도 깎는 거예요, 이제. 연필 깎듯이. 눈을 하나 정도만 남길게요.
어, 눈은 하나나 두 개나 상관없는 거죠?
그렇죠. 요, 요 접목이 살기만 하면은 요 눈에서 다 나와요. 연필 깎듯이.
아, 이거는 이제 삼백육십 도 다 깎아줘야 되는 거네요.
예. 그렇죠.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잘 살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요것은 삼백육십 다 그냥 표, 저기 수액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이 눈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누르고,
아, 쏙 들어가네요.
예, 이렇게 해서 딱 맞을 거예요, 이게. 그러면은 여기서 오공 본드로 여기 살짝 칠해주고요.
음.
여기도,
아, 뚫는 부분도 아예,
예, 그렇죠. 공기가 안 통해야 돼요. 공기가 안 통하고 오공 본드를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싸니까요. 그냥 듬뿍 발라도 상관없어요, 이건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난 거예요, 접목이.
어? 이- 아, 이게 끝이에요?
예, 예. 더 간단하죠.
어, 되게 간단하네요.
예, 예. 이것은 저거보다 더 간단하죠. 그런데 이것도 그러니까 그 목공 드릴 날을 어, 여러 종류가 있어야 돼요. 저희 접목이 똑같은 접목이 아니잖아요. 굵기가 다 각각이기 때문에 그 그거에, 그거에 맞는 그 드릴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그, 그, 그 접목하고 맞는.
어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문의는 댓글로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야, 오늘 촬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